I don't even know what I'm saying. 이 감정은 뭔지 참 대담하지 어쩜 우리.
사실 저는 두 가지의 인생을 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음악적으로는 이제 백결로서, 배우 정세민으로서 이렇게 또 댄스 가수로서의 장르가 아닌 배우로도 처음의 도전이기도 하고, 걱정은 됐지만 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막 도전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가수 겸 배우를 하고 있는 백결 정세민입니다.
And the winner is
See you by we no mind do
K스쿨은 제가 처음으로 이제 연기를 도전한 작품인데 국제영화제에서 4관왕을 또 수상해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,
Winner, Viewer's Choice Award.
Film K-School has become the award nominee.
Best Actor. The winner is Semin Young.
사실 정말 안 믿겼어요. 그게 제가 될 줄은 <laughs> 솔직히 상상도 못했고, 이 첫 연기 도전에 이런 상을 받아도 되나라는 걱정도 좀 많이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더 안 믿겼던 것 같습니다.
Oh, Tammy, congratulations. Thank you.
제가 일본 콘서트 때문에 이제 영화제에 참석을 못했지만 저희 감독님께서 대리수상을 하셨을 때 그 영상을 보고 좀 감격스럽고, 그 영상을 보고 나서 제가 또 이게 정말 큰 상을 받았구나, 상을 받은 만큼 그만큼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좀 부담감도 지금 많이 갖고 있습니다. <laughs>
스쿨에 온 걸 환영해. 나 에이미.
타이? K스쿨은 패션스쿨 배경으로 밀레니얼 세대의 꿈, 사랑, 그리고 우정을 그린 musical 영화입니다. 세계적으로 신예로 떠오르고 있는 또 핫한 모델을 맡았습니다. 또 천부적인 재능을 갖고 있지만 가정 형편이 어려운 또 수아의 재능을 가장 먼저 알아본 인물이기도 한데요. 수아의 꿈을 향해서 푸시하는 그런 시크한 역할을 갖고 있는 레이입니다. 패션위크 준비 안 해?
남의 마음 다치게 하면서까지 내 욕심 부리고 싶지 않아.
굉장히 차갑기도 하고, 하지만 속은 또 따뜻하고 남을 생각하고 배려할 수 있는 생각이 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요즘은 스토리텔링 마케팅 시대라서 뭐 역경을 딛고 일어선 감동적인 신데렐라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인가?
당신 같은 상위 1% 사람은 재미삼아 그런 스토리를 만들려나 모르지만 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도 바빠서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네요.
제가 레이라는 역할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시나리오를 계속 반복적으로 또 읽으면서 레이라는 역할이 왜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을 했을까라는 걸 좀 끊임없이 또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아이돌은 카메라를 쳐다보고 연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연기 같은 부분은 이제 시선을 사람한테 두고 시선 처리나 이 정말 그 미세한 세세한 것까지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게 좀 더 배우 역할에서 좀 더 어렵지 않았나 싶습니다.
쪽이 아니라 권수아요. 1분 지난 것 같은데요?
사실 그냥 무엇보다 가장 큰 거는 그냥 잘해야겠다. 뭐 열심히 노력하는 건 당연하지만은 이 레이라는 역할에 좀 집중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, 저는.
It's not your fault. 미소 짓는 네 표정보다 의미 없잖아.
K스쿨은 저는 꿈에 대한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많은 분들이 꿈을 정할 때 사회의 성공 기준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꿈이란 건 자기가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자기 자신에게 그 내면을 좀 기울이면서 우리가 진정 원하는 꿈이 어떤 건지 그 꿈을 향해서 도전하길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. 저희 멋진 녀석들은 8인조 보이그룹이고요. 그 이름 그대로처럼 무대 위에서나 무대 밖에서나 그렇게 또 항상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그런 그룹이고, 팀으로서는 이제 뭐 앨범도 준비를 하고 있고, 저 개인적인 활동으로는 음악적으로나 연기적으로나 하나도 놓치지 않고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게 저는 또 가장 큰 목표기도 하고, 사실 공감을 사는 아티스트가 좀 되고 싶습니다. 좀 사실 이 영화나 음악 같은 경우도 물론 겉모습도 보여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공감대가 사실 대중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하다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. 소통을 할 수 있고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같이 슬퍼하고 같이 웃는다면은 그것만큼 좋은 아티스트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.
눈보라 몰아쳐도 I'll be going my, my way. I will never give up, keep on sailing. 달콤한 꿈을 향해.